역사의 자취를 기록으로 남기는 작업은 시대적 의무 가운데 하나죠. 인류에게 중요한 기록물을 체계적으로 보존하기 위해 유네스코가 지정한 세계기록유산은 432건으로 국내에서는 5.18 광주 민주화운동 기록물 등 16건이 올라 있습니다. 최근 현대사의 비극이죠. 4.3 관련 기록물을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한 움직임이 본격화됐는데요. 지난주 열린 제주 4.3 평화 포럼에서도 이 문제가 핵심 주제로 다뤄졌습니다. 제주 4.3 평화재단의 양정심 조사연구실장과 이와 관련해서 자세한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올해로 제주 4.3 평화 포럼도 11회째를 맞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번 포럼에서는 어떤 의제들이 주로 거론이 됐습니까?
예. 이번에는 그 11회 4.3 평화 포럼에서는 제주 4.3 기억과 기록의 연대라는 주제로 주로 4.3 기록물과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의 의미, 그리고 4.3의 중요성이, 4.3 기록의 중요성이 어떻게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를 통해서 구현될 것인가, 그리고 세계와 만날 수 있을 것인가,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논의했습니다.
네, 4.3 기록물 얘기를 하셨는데 지난 6월까지 이제 평화공원에서 4.3 관련 기록물이 전시가 됐었지 않습니까?
예.
그럼 4.3과 관련한 기록물은 어떤 게 있습니까?
저희가 지난 이제 8월까지 연장됐는데요. 이건 4.3 기록물 특별전이었습니다. 저희가 세계기록유산 등재 추진과 더불어서 4.3 자료의 체계화를 작년부터 시작을 했는데요. 그래서 올해 연말에는 4.3 온라인 아카이브도 전면 개편돼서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 기록이라는 것들은 1차적으로는 모아놔야 이제 힘을 갖는 거겠죠. 그래서 저희는 4.3 당시의 기록과 그리고 우리 진상규명 운동의 역사를 기록한 두 가지 부분으로 해서 이런 것들을 지금 우리가 모을 수 있는, 그리고 소장처를 알 수 있는 모든 4.3 기록들을 저희가 알 수 있는 것들, 이 체계화 작업을 이제 본격적으로 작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예.
그럼 많은 기록물 가운데 역사적으로 좀 의미 있는 기록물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희가 사실은 그 4.3의 기록물을 이야기할 때 4.3 당시의 기록도 있지만 저희가 이번에 특별전 할 때 저희가 가장 중요시 여겼던 것들은 14,000명이 넘는 지금 4.3 희생자가 지금 저희가 14,533분까지는 못했는데요.
네네.
14,000명이 넘는 4.3 희생자의 심의 결정 요청서가 있습니다. 그 하나하나의 어떤 문서가 그 한 분 한 분의 희생자의 참혹함을 기록하는, 어떻게 보면 4.3을 증언하는 문서이기도 합니다. 이 4.3의 어떤 심의 요청서를 제가 탑처럼 쌓아놨었어요. 어떻게 보면 그것만 보더라도 4.3의 참혹함을 저희가 느낄 수 있었고, 이것 외에도 그 당시에 우리가 얘기하는 수형인 명부도 있고, 사실 4.3 당시에 미군정 보고서도 있곤 하지만 당시의 기록들이 저희가 아주 다양하진 못합니다. 하지만 4.3 당시의 기록뿐만 아니라 진상규명의 기록 또한 저희의 소중한 기록이기도 합니다.
네.
이 4.3 관련 기록물을 어떻게 수집하는가도 참 궁금한데 민간에서 기증받은 기록물들도 꽤 있다면서요.
예. 예, 저희가 이번에 수집 캠페인도 벌였는데요. 지금 일반 재판, 재심 재판에 승소하신 우리가 김두황 선생님의 일기도 있고요. 그리고 민예총에서 수집했었던 4.3 당시의 유물들, 그리고 뭐 사진들이 있고요. 그리고 진상규명 부분에 있어서는 4.3은 말한다. 저희 이제 양존 이사장님이 그 당시 4.3 취재반장이셨기 때문에 그분이 있었던 뭐 취재 수첩이나 그 당시의 원고들을 기증하셨습니다. 예.
그 4.3 지금 단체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같은 지금 수집한 이런 4.3 관련 기록물을 지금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한 움직임이 시작이 됐다, 뭐 본격화됐다 했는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추진하게 된 건지요?
그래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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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 뭐 2012년부터 뭐 세미나를 통해서 제기됐다는 얘기도 있고요. 근데 본격적으로는 저희가 2019년부터 본격적으로 자료 체계화 사업을 시작을 했고, 그리고 2019년 12월에는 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의 어떤 의미 같은 학술대회를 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왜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를 해야 되는가, 그 의미를 우선은 찾아야 되기 때문에 관련 자료들이나 혹은 많은 전문가분들의 조언도 있었고요. 그리고 4.3 기록이라는 것들은 사실상 지금 우리가 지금 특별법 제정 그 개정을 통해서 우리 유족분들의 피해자 배보상이 일정 정도 마무리된다면 남아있는 큰 과제는 4.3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것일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이 세계화의 작업이 있겠죠. 그 세계화의 작업의 가장 근간이 되는 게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 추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하기 위해서는 어떤 과정을 좀 거쳐야 할까요?
지금 사실은 이 문화재청, 우리나라에서는 문화재청 공고를 통해서 그리고 유네스코 본부에 가서 최종 결정되기까지 한 30개월 이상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우리가 우리 위안부 이제 문제랑 이 중국 난징과 더불어서 유네스코가 이제 거의 한 5년 가까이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지금 재개를 했고요. 근데 재개하고 나서는 17년에 동학과 이제 4.19 자료가 이미 선정이 됐어요. 그 자료들이 이제 끝나고 나면 저희가 다시 이제 신청을 받고 하는 기간들이 더 있어야 되는데, 국내에서 이 두 차례 심사를 거칩니다. 전문가 심사와 그다음에 이 유네스코 이 세계 기록 한국유산 한국위원회가 또 있습니다. 세계 기록 유산 한국위원회가 있고요.
네네.
그분들의 심사를 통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유네스코 본부에 보내서 거긴 또 등재 또 소위원회가 있고요.
그리고 국제자문회의가 있고 최종적으로 할 때까지는 거의 30개월 가까이 소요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랜 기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더 의미가 있긴 하지만 굉장히 또 오랜 기다림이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기간도 참 길고 또 그 과정도 참 복잡한데 그럼 그 기간 동안 정말 차근차근 좀 꼼꼼하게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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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어떻게 준비를 하고 계세요?
사실은 그 문화재청의 두 건의 심사를 통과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국내를 통과하면 거의 이제 기록유산 등재가 확실시되기 때문에 국내에서 이 라이벌들이 <laughs> 많습니다.
어,
예, 근데 저희는 자료 체계화 작업은 이미 많이 돼 있고요.
네네.
어떤 이제 등재 초안, 이 등재 초안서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미 그 초안은 마련돼 있습니다만은 유네스코 한국위원회에서 그런 조언을 많이 해요. 이 등재되기 위해서는 우리한테는 너무나도 소중한 4.3 기록물이지만 4.3의 독특한 고유성과 세계의 보편성, 이걸 왜 우리가 세계 기록유산으로서 남겨두어야 될 것인가, 이 두 가지 중요한 점을 저희가 계속 부각시켜 나가기 때문에 여러 전문가들의 어떤 논의를 통해서 계속 수정해 나가야 됩니다.
네. 음.
그래서 그런 작업들이 더 필요합니다. 예.
네, 앞서 뭐 제가 언급했지만 그 광주 5.18 민주화운동과 관련한 기록물은 지금 10년 전에 이미 세계 기록유산으로 등재가 됐고 기록관도 조성이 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다른 지역 사례들도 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 5.18은 저희랑 조금 다른 경우로 어떻게 보면 10년 전은 조금 더 쉬웠습니다. 예, 그때도 어려웠지만 그래도 직접 거기는 유네스코 본부에서 직접 했던 경우고요.
아,
지금은 각 나라들이 굉장히 체계화돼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문화재청을 통과하는 게 국내 선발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하지만 저희는 5.18보다는 늦지만 사실은 우리가 근현대 부분에 있어서도 국채보상운동과 5.18과 이제 새마을운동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은 더 경쟁력이 있지만 4.3의 당시의 기록과 4.3 진상규명의 어떤 화해와 상생의 정신들을 더더욱 우리가 부각시켜 나가야, 예, 우리가 좀 더, <laughs> 예.
음. 그러면 실장님께서는 등재 가능성은 어느 정도로 보세요?
예. 저희는 항상 있습니다. <laughs> 저희는 항상 100%, 왜냐하면 우리 그런 표현들을 많이 쓰잖아요.
<laughs> 음,
우리 4300 분들이 다 도와주신다고 저희는 그런 신념으로, 예, 당연히 될 겁니다.
음, 네.
<laughs>
또 보완할 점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아까 이 등재 초안서는 저희뿐만 아니라 어떤 국제적인 그룹 네트워크와 그리고 좀 더 보편적인 큰 주제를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그분들이 어떤 그 전문가분들의 도움이 더 필요합니다.
음, 네.
예.
사실 기록 유산 등재 여부를 떠나서 4.3과 관련한 연구, 이건 뭐 꾸준히 진행이 돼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네.
저희는 4.3은 저희 제주도의 어떻게 보면 큰 상처이기도 하지만 그걸 극복해 나가는 저희의 정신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특히 세계적으로는 우리의 어떤 유족분들의 화해, 상생, 서로 미워하지 않고 가해자들을 용서하는 이런 화해 정신이 세계적으로 큰 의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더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4.3 기록을 모으고 체계하고 그리고 그걸 보존하는 것들이 1차적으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끝으로 뭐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예, 저희 더 준비하고 있습니다. 언젠가는 저희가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등재가 될 것입니다. 지켜봐 주시고 더디 가더라도 격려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30개월이라는 긴 시간이 걸리고 또 그 과정도 참 복잡한데 그 기간 동안 정말 차근차근 꼼꼼하게 잘 준비를 해서 꼭 그 4.3 관련 기록물이 세계유산, 기록유산으로 꼭 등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